大家好，我是宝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오란입니다. 今天的句子呢 오늘의 문장은요. 你往前走，我一定在你后面. 오, 굉장히 달달한 문장인데요. 중국 드라마인가 대만 드라마인가 아무튼 굉장히 유명한 드라마에 나왔던 명대사를 준비를 해봤어요. 엄청 간단해요. 음, 니 너는 왕 무엇 무엇 쪽으로 라고 해서 뒤에 방향이 나와요. 음, 前 앞전자 앞쪽으로 走해라 걷다 가다. 그래서 你往前走 너는 앞으로 가 라고 하네요. 그 다음 어, 일단은 여기서 잠깐 你往 이렇게 해서 你랑 왕이 앞부분이 다 삼성이죠. 삼성 삼성일 때 앞부분 맨 앞에 거 이성으로. 그래서 제가 손 모양도 你往前 이렇게 했습니다. 음, 그래서 你往前走 너는 앞으로 가. 我 나는 一定 반드시 在 어디 어디에 있다. 你 너 后面 음, 뒤후자 써가지고 뒤에. 나는 반드시 너의 뒤에 있을게. 나는 너의 뒤에 있을게 라고 하네요. 음, 그래서 연결을 하면 你往前走，我一定在你后面. 음, 그래서 后面도 호, 원래는 面도 사성이지만 경성 처리해서 음, 너는 앞으로 가, 내가 너의 뒤에 있을게 라는 굉장히 달달한 문장인데요. 음, 표현도 그렇고 어, 조금 쉽게 간만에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你往前走，我一定在你后面. 음, 굉장히 누가 해주는지에 따라서 힘이 되는 말이죠. 어, 今天我们说到这儿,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